짐 엘리엇 선교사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영원한 것을 위해 영원하지 않는 것을 버리는 자는 바보가 아니다. 이 명언은 그의 생애와 사역을 관통하는 신념이었고 하나님을 향한 깊은 사랑과 믿음의 표현이었습니다. 그는 어린 시절부터 하나님의 뜻에 삶을 인도받기를 소망했고 대학 시절 이르러서는 선교의 부르심을 확고히 하게 됩니다. 그의 열정은 단순한 이상이 아니라 행동으로 연결되었고 결국 그는 여전히 복음이 전해지지 않은 땅 에콰도르의 와오라니 부족에게 향하게 됩니다. 짐 엘리엇과 그의 동료들은 와오라니 부족에게 다가가기 위해 위험을 감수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려 노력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다섯 명의 젊은 선교사들은 이들의 공격으로 순교하게 되었습니다. 세상을 떠난 짐 엘리엇과 동료들의 죽음은 많은 이들에게 충격을 주었지만 그의 생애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아내 엘리자베스 엘리엇은 남편과의 약속을 이어받아 다시 와오라니 부족을 찾아갑니다. 그곳에서 그녀는 용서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부족들의 마음 깊은 곳을 터치하며 복음을 전했습니다. 결국 와오라니 부족은 변화되었고 복음은 그들 삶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짐 엘리엇의 죽음은 많은 사람이 이해하기에 어려운 희생이었지만 그의 삶과 신앙은 지금도 전 세계의 신앙인들에게 깊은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그의 명언은 단순한 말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위해 자신의 삶을 기꺼이 내어놓았던 한 사람의 고백이었고 생생한 증거였습니다. 이번 고난주간 예수님의 십자가를 묵상하는 이 시기에 짐 엘리엇의 삶을 기억하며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 할 때입니다. 우리는 영원하지 않은 것을 붙들기 위해 무엇을 희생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다시 묻고 그 부르심에 기꺼이 순종하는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길 결단해야 할 것입니다. 짐 엘리엇이 하나님을 향해 드렸던 헌신처럼 우리도 우리의 소명에 충실한 삶을 살아가도록 힘써보는 것은 어떨까요? 영원한 것을 바라보는 믿음의 눈이 우리 안에 다시 열리기를 소망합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